어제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4월 19일 월요일 새벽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75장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사무엘상 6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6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효대로 금독종 5과 금쥐 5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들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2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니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들을 끌어다가 수레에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니라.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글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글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의 궤, 이 하나님의 궤를 가져다가 그들의 진영에 둔 것 때문에 아주 큰 곤혹을 치르고 있는 이 블레셋이 이제 이스라엘로 이 여호와의 궤를 돌려보내는 이 일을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참 당혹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것이 하나님 때문에 독종이 생기고 그 신전의 신상이 무너지고 그런 일이 일어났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것인지 그것도 알고 싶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호와의 궤를 돌려보내는데 또 그냥 돌려보내지도 않습니다. 아주 큰 예물을 함께 실어서 돌려보내지요. 그래가지고 또 이 소가 곧바로 이스라엘 진영으로 들어가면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징벌인 것을 그들이 인정을 하게 되고, 만일에 그렇게 가지 않고 좌우로나 치우쳐서 가게 되면 그냥 우연히 전염병이, 독종이 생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으로 이 블레셋 진영에 여호와의 궤가 옮겨가자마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여호와로부터 온 것임을 알게 되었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볼 때에 우리가 한 가지 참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지 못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블레셋에게 지고 말았지요. 참패를 냈습니다. 여호와의 궤도 빼앗겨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말았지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졌고 참 우스운 일이 생기게 된 것이지요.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참 우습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섬기던 다곤 신상에 그 신전에 하나님의 궤를 그렇게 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그 신상을 무너뜨리시고 여호와의 궤를 함부로 아무렇게나 대했던 블레셋을 또 심판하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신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온 블레셋 사람들이, 여러분 5명이나 되는 방백들도 있었습니다만 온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돌려보낼 때도 최선을 다해서 예를 다하는 것이지요. 자기 나름대로는 금으로 되어 있는 것을 5가지나, 여러분, 그들의 방백, 아마 지역이 5지역으로 나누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재앙이 일어난 곳이기도 하지요. 그렇게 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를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들은 과거 출애굽 사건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는 이제 여호와를 공경하지 못했고 이스라엘을 내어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큰 재앙을 만났지 않느냐. 바로가 완악해져서 이집트 그 애굽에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그런 일이 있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 과거의 일까지도 다 들추어내어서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새롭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입니까? 이 여호와의 궤를 돌려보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그들이 머리를 조아리고 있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이 떨어뜨렸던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스스로 지금 그 영광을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고 또 너무나도 죄송스러운 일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지난번에도 기도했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기도하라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은 물론 포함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도록 기도하는 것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그렇게 완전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그런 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살도록 또 애써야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그렇게 하시도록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재송동교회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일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고 우리 재송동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아울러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이 망가뜨렸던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취하시고 스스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만유의 주가 되십니다. 시시한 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놀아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어제 말씀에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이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고 섬긴다, 그래 말씀을 드렸지요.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고 위대하시고 영화로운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운동 일곱째 날인데 인도에 있는 콜카타라고 하는 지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무슬림 인구가 거의 한 100만 명 정도 되고요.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기도 제목을 살펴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정권이 교체되면 박해를 더 많이 받을까 두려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또 무슬림 공동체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그리스도인과의 교제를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일들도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그 지역에도 왜 교회가 없겠습니까? 또 그리스도인들도 있고 사역자들도 있겠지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가를 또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떨어뜨렸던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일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에 이 땅에서도 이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교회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완악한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예를 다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하나님 참 당시의 이스라엘들처럼 완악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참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또 인도 콜카타 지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 교회들이 되게 해주시고 무슬림 지역에 복음이 잘 증거되어지고 하나님 그 무슬림 공동체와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좋은 교제를 또 나눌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해 주시고 또 그곳에 사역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